안녕하세요. 핸티비 정혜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바로 나로 물들이는 길목이라는 책입니다. 제가 앞에서 간단하게 소개 책 해드렸었는데요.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 주정은의 나는 나다라는 작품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작가 소개 있거든요. 작가 소개부터 좀 읽어드릴게요. 주정은 어쩌면 살아가는 동안 수많은 책을 읽게 될 것이다. 그중 한 권이라도 나의 글을 읽어주는 사람들에게 자그마한 위로가 되어주고 싶다. 소소한 행복을 얻은 방법과 자신을 지키는 방법, 이 두 가지만은 확실히 알고 있는 사람이기에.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작품 읽어드릴게요. 주정은의 나는 나다라는 작품입니다. 프롤로그. 지금까지 살아온 날 중 나라는 존재에 대해 별 생각 없이 살아왔다. 하지만 요즘 온종일 집에만 있어서인지 나를 알고 싶다는 생각이 많아졌다. 특히 이 글을 쓰기 위해 아주 많은 시간을 투자하여 나라는 존재를 알게 되었다. 비록 아직 다 알진 못했지만. 매일 함께하는 가족에게 물어봤다. 내 성격은 어떤 것 같아? 이 물음에 대한 대답은 제각각이었다. 변덕이 심하지. 좋은 편은 아니야 등의 대답이었다. 내 성격이 그렇게 별로였나? 젠장. 짧다면 짧은 나를 나는 어떻게 살아온 것인가 곰곰이 생각한 끝에 내린 결론은 하나다. 나는 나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성격의 소유자들이 존재한다. 평생을 함께한 가족들도 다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이 때문인지 우리는 수없이 싸운다. 가끔 엄마와 다툴 때면 항상 하는 말씀이 있다. 너 데리고 갈 남자는 피곤할 거야. 이 물음에 나는 항상 같은 대답을 하곤 했다. 이런 나마저도 사랑해줄 사람일 텐데 뭐. 각자 다른 삶을 살아온 두 사람, 아내와 남편이 어찌 잘 맞겠는가. 까탈스러운 나도 나인걸. 어쩌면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수없이 서로를 바라보며 싸울 테고 거기에 지쳐 각자의 삶을 살아갈지도 모른다. 그래도 난 나라는 존재를 잃어버리고 싶진 않다. 내 존재를 없애가며 남에게 맞춰 살아가고 싶지 않을 뿐이다. 물론 지금보다 더 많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점차 지금의 내 모습은 없어질지도 모른다. 그래도 그 또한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중요한 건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를 뿐이니까.
삼 년간 대학생활을 하며 느낀 건 대부분의 사람은 가식으로 가득 채운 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다. 물론 나도 포함된 것. 가식이란 단어가 어쩌면 나쁜 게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했다. 당장 내 기분이 좋지 않다고 인상을 찌푸리고 있을 순 없지 않은가. 내 안에 있는 화를 억누른 채 웃음을 짓는 것이 과연 나쁜 것일까? 쟤 완전 가식덩어리잖아. 한 번쯤 주변 사람들이 하는 얘기를 들어봤을 것이다. 하지만 그는 어쩌면 타인의 감정을 배려한 사람이 아닐까? 우리는 흔히 사용하는 단어를 조금 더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느꼈다. 나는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이 나라는 존재에 대해 조금 더 솔직히 생각해 봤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과연 나를 위해 살아가고 있는 것인지. 우리는 본인의 행복을 위해 돈과 명예를 바란다. 하지만 아무리 많은 돈과 높은 명예를 가지고 있다 한들 삶의 주체가 나 자신이 아니라면 과연 그것이 정말 행복한 삶이 될 수 있을까? 어쩌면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답일 수도 있겠지만 답을 알고도 모른 척 살아가고 있을 뿐이다. 조금 더 나를 위해 살아보는 건 어떨까? 나는 나, 즉 자신의 존재에 관한 이야기를 이 속에 적어보았다. 다음 소제목은요. 첫 번째 장, 이런들 어떠하고 저런들 어떠하리 라는 파트입니다. 이해하다, 깨달아 알다 또는 잘 알아서 받아들인다. 사리를 분별하여 해석하다. 인정하다, 확실히 그렇다고 여기다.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어떤 사실의 존재 여부나 옳고 그름을 판단하여 결정하다. 타인과 함께 살아간다는 것은 행복하면서도 어쩌면 불행한 일일 수도 있다. 누군가에겐 재미와 행복을, 누군가에겐 불행을 가져다 준다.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우리는 함께 살아가야 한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나라는 존재를 인정하려면 먼저 타인을 인정해 주어야 한다. 그 사람의 성격을 인정해주고 포용해 주어야 한다. 그래야만 자신을 인정할 수 있다. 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해와 인정은 같은 말인 듯 하지만 서로 다른 의미를 지니고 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누군가를 이해하는 것이 아닌 인정하는 것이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타인과 수없이 싸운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서로의 잘못을 따지기 바쁘다. 결국 그 싸움이 끝나기 위해선 상대를 먼저 인정해 주어야 한다.
그 사람의 성격을 인정해주고 포용해주어야 한다. 그래야만 자신을 인정할 수 있다. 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해와 인정은 같은 말인 듯 하지만 서로 다른 의미를 지니고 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누군가를 이해하는 것이 아닌 인정하는 것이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타인과 수없이 싸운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서로의 잘못을 따지기 바쁘다. 결국 그 싸움이 끝나기 위해선 상대를 먼저 인정해 주어야만 한다. 물론 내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아도 말이다. 굉장히 모순적일 수 있다. 하지만 어쩌겠는가. 그렇지 않으면 이 싸움은 영영 끝낼 수도 없는데 말이다. 그렇다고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까지 포용해 줄 필요는 없다. 동그란 지구가 네모라며 우기는 사람을 인정할 수는 없지 않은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인정해버리게 된다면 우리는 포용심이 넓은 사람이 아닌 단지 멍청한 사람에 지니지 않을 것이다. 사실적으로 접근하라는 말이 아닌 그 사람의 감정과 생각을 인정해줄 필요가 있다. 중학교 일 학년이 끝나가던 때 나는 가장 친했던 친구와 다퉜다. 지금 생각해보면 무엇 때문에 그리 싸웠는지 기억나지 않는다. 하지만 이것 하나만큼은 또렷이 내 기억 속에 자리 잡고 있다. 우리는 서로를 인정해주지 않았다. 그 아이가 주장하는 나의 잘못과 내가 주장하는 그 아이의 잘못을 서로 인정해주지 않았다. 나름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려고 했다. 하지만 서로를 이해하지 못한 채 우리는 각자의 길을 걷게 되었다. 가끔 그때의 기억을 떠올리면 마음 한구석이 싸리해지는 건 어쩔 수 없나 보다. 그때 나는 어리석게도 그 아이를 이해하려 했다. 어쩌면 나 자신도 이해할 수 없을 때가 많은데 어찌 어린 내가 타인을 이해할 수 있겠는가. 서로를 인정해버렸다면 아마 지금쯤 후회가 없지 않았을까? 누군가의 마음을 이해하기보다 인정해 주었으면 더 쉬운 길을 걸을 수 있었을 텐데. 사실 이를 알게 된 것도 얼마 되지 않았다. 그 전까지 아주 힘들게 살아왔다고 생각한다. 물론 지금도 마냥 편안한 삶을 살고 있는 건 아니다. 단지 누군가를 미워하지 않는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짐을 덜은 것 같은 기분이 들곤 한다. 누군가 누군가를 미워하면 미움받는 사람보다 미워하는 사람이 더 괴롭다는 것을 알고 있는가? 미워하는 사람은 어떤 일을 하든 그 사람이 계속 생각나고 편안한 생활을 하지 못한다. 걔가 너무 미워, 걔를 보는 것만으로 짜증나 등과 같은 생각으로 가득 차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들이 모이고 모이게 되면 자신의 마음은 썩어 문드러질 것이다. 하지만 그럴 수 있구나 라며 인정하게 되면 자신의 마음에는 평화가 찾아오게 된다.
만약 타인을 이해하려고 한다면 내 머리는 화산처럼 펑 하고 터지지 않을까 싶다. 생각이 꼬리를 물고 어떻게든 그를 이해해 보려고 하겠지만 이해하려고 할수록 내 안에는 화가 잔뜩 쌓이고 말 것이다. 예를 들어보자. 내가 한 행동에 대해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했는지 나에게 욕을 했다. 이제부터 그가 한 욕이 정당하다고 이해하려면 첫 번째, 내가 어떠한 행동을 했는지, 두 번째, 그 행동이 심한 욕을 들을 만큼의 행동인지, 세 번째, 그는 내가 한 행동을 본인도 하지 않아 나에게 욕을 하는 것인지 등의 아주 많은 질문을 거쳐야 한다. 또한 내가 생각했을 땐 나의 행동이 큰 잘못이 아니라고 생각할지라도 상대방의 입장에선 큰 잘못이 될 수도 있다. 그렇기에 우리는 첫 번째 질문부터 답을 내릴 수가 없을 것이다. 이해라는 것은 깨달은 후 받아들이는 것인데 우리는 타인을 깨닫기엔 너무나도 이기적인 존재이다. 자신의 생각에 갇혀 남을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사람이기에 우리는 타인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타인을 인정한다는 것은 사실 말처럼 쉬운 일만은 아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성격과 맞지 않는다면 누군가를 인정하고 받아들인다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 있다. 그렇기에 무작정 인정하기보다는 스스로 생각할 시간을 충분히 갖고 그 시간 동안 나 자신의 마음을 안정시켜 이성적인 생각을 갖게끔 하는 것이 중요하다. 만약 누군가를 인정하는 것이 나에게 굉장한 스트레스로 돌아온다면 깔끔하게 포기하는 것도 좋다. 누가 뭐래도 내가 먼저니까. 나 자신을 해치며까지 타인을 인정할 필요는 없다. 만약 인정하는 것이 자신에게 힘든 일이라면 이렇게 외쳐보자. 그럴 수 있지. 내 마음을 한순간에 가장 편안히 할 수 있고 남을 쉽게 인정할 수 있는 말이 이 말밖에 없지 않을까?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는 건 우리가 그 사람을 품기에 너무 작은 존재이기 때문이다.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지 뭐. 난 이 문장을 굉장히 좋아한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사람 사는 게 어떻게 다 똑같을 수가 있나 싶었다. 각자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 원하는 것조차도 다른데 말이다. 하지만 깨달았다. 각자의 취향은 다를 수 있어도 행복을 추구하는 건 다 똑같다고. 나는 곧 타인이다. 내가 하기 싫은 일은 다른 사람 또한 싫어한다. 길가에 더러운 쓰레기들이 잔뜩 쌓여있다. 누군간 그것을 주워 쓰레기통에 넣어야만 한다. 그게 누구든지 말이다. 과연 그 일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지나쳐 갈 것이다. 또한 정의감이 넘쳐 그것을 줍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분명 좋아서 하는 일은 아닐 테다.
우리는 가끔 흔한 착각에 빠지곤 한다. 내가 하기 싫은 일을 넘겼을 때 그 사람이 그 일을 행하면 저 사람은 나처럼 게으르지 않나 보네 라고 말이다. 하지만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다. 그 사람도 충분히 누군가에게 넘길 능력을 가지고 있다. 단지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것이다. 내가 귀찮은 건 남도 귀찮을 테니까. 나는 이 사실을 조금 더 빨리 알았다면 하고 후회를 하곤 한다. 그랬더라면 남에게 상처를 주는 일이 조금이라도 덜했을 텐데 말이다. 내가 곧 타인이고 타인이 곧 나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는 조금 늦은 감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나 자신에게 실망한 적도 이 때문에 울며 밤을 지새운 적도 많았다. 우리는 가끔 무의식적으로 남을 무시할 때가 있다. 나보다 공부를 못한다고 생각이 들거나 내가 좀 더 낫지 않나 라며 말이다. 왜인지 자신에 대해서는 굉장히 이해심이 굉장히 많다. 이 상황을 네 글자로 말하면 내로남불이 아닌가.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선 어쩔 수 없지라며 넘기지만 타인이 하는 일에 대해선 저것밖에 못하나 라는 생각으로 가득 차버릴 때가 많다. 타인이 하는 일이 굉장히 쉬워 보이기에 자만을 갖게 되는 것이다. 그러나 막상 직접 해보면 그 사람보다도 더 못한 경우가 허다하지 않은가. 물론 더 잘하는 경우도 있다만 그 사람은 내가 못하는 일을 잘할 수도 있지 않은가. 사람에게 내려진 능력은 각각 다르다. 그 사람에겐 없는 능력이 내게 있을 수도, 내게는 없는 능력이 그 사람에겐 있을 수도 있다. 그러니 우리는 자신에게 너그러운 만큼 타인에게도 너그러울 필요가 있다. 그렇게 서로를 나에게 하는 것처럼 행동하고 생각한다면 복잡한 세상을 조금 더 단순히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릴게요. 다음 파트는요, 두 번째 장, 자신을 사랑하라 라는 소제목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에는요, 어쩌면 나는 이라는 소제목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작품은 마무리가 됩니다. 네, 오늘은요, 첫 번째 작품 소개해 드렸어요. 주정은 작가의 나는 나다 소개해 드렸는데요. 저는 그러면 이 책으로는 다음 주에 또 찾아올게요. 안녕!